대한민국! 안녕하세요, 민지강사입니다. 6월 매주 토요일마다 장유 롯데아울렛 중앙광장에서 월드컵 16강 기원 플래시몹을 합니다. 항상 앞서 나가는 저희 디플로 댄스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장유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무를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가사가 나올 때 우리 양팔 벌려주세요. 그 전에 간주 부분에서는 막 아무렇게나 막 뛰어노셔도 돼요. 네, 뛰어노신 후에 대한민국이라는 가사에 맞춰 우리 양팔 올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저희 안무의 포인트, 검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올려서 악마 뿔을 만들어주세요. 네, 악마 뿔을 만들어서 자, 저 위로 올려주신 후 총 4번 뛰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양팔 좌우로 움직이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시는데 이때는 뒤로 오른쪽, 뒤로 왼쪽으로 움직여주세요. 다시 우리 악마 기억해주세요. 꼭 기억해 하셔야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두 번 점프. 하나, 둘, 셋, 넷으로 뛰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왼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돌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악마의 뿔 형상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뒤로 가시고요. 3, 2, 3, 4. 점프, 점프. 4, 2, 3, 4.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좋습니다. 네, 그 다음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쪽, 오른발 왼발, 오른발 뒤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쪽, 왼발 오른발 왼발 앞쪽으로 세 걸음 걸어주시고 도시고, 세 걸음 걷고 도시고, 세 걸음 걷고 도시고, 세 걸음 걷고 도시고 해서 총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사각형을 만들어 주신 후 오른발을 우리 오른손이랑 짝, 짝. 자, 제자리 차렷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손 놔주시고요. 자, 그 다음 포에 오른쪽으로 봐주세요. 손가락 끝을 봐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서 손을 우리 오른쪽에서부터 앞쪽으로 천천히 4번 만에 와주시면 됩니다. 5, 6, 7, 8. 그 다음 우리 왼발 나가면서 왼손 뻗어주시고요. 하나, 둘, 오른손 3, 4, 5, 6, 우리 로봇처럼 5, 6, 7, 8으로 해주신 후, 자, 우리 동그라미를 크게 만들어 주시는데 오른발 나가시면서 자, 6시 방향에서 9시, 12시 방향으로 1, 2, 3, 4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하시고 나서 다섯, 여섯 마지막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총 4번 하늘을 찔러주세요. 네, 그 다음 내려놓으시고 몸이 왼쪽부터 있죠? 자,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가슴을 4번 튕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앞쪽, 뒤쪽. 대한민국이라는 가사에 맞춰서 또 양팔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여기서부터 악마뿔부터 여기까지 한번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뒤로 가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시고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three, four. 둘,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대한민국 똑같이 해주셨죠? 그 다음 악마의 뿔 또 똑같이 안무를 총 2번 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똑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왔고요. 자, 이번엔 모든 사람들이 친해지기 위해 모였다가 나갔다가 막 일단은 함께 놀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큰 원을 만들 거예요. 큰 모든 사람들과 원을 만들어서 한번 4번 띄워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원 모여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상태로 모여주신 상태로 또 4번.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려주신 후 한국이라는 가사에 맞춰 양팔을 네, 들어 올려주신 후 대한민국이라고 양팔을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플래시몹 안무였고요. 집에서 틈틈이 연습을 하셔서 저와 함께 재미있는 플래시몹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